이번 tutorial은 neural network의 출력 확률값을 조금 더 실제에 가깝게 조절한 Confidence Calibrated Classifier에 관한 이론과 코드 구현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존의 neural network가 불확정성, 즉 uncertainty를 잘 다루지 못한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개, 고양이, 기차를 구분하도록 학습한 neural network가 있다고 할 때 여기에 학습에 사용되지 않은 분류인 이미지를 입력으로 주어도 neural network가 해당 이미지를 개, 고양이, 기차 중 한 분류에 속할 것이라고 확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을 해결하기 위해 제시된 것이 Confidence Calibrated Classifier입니다. 이번 tutorial에서는 학습에 사용되지 않은 분류의 이미지, 즉 Out of Distribution Sample, OOD 샘플을 감지하기 위해 Confidence Calibrated Classifier를 학습하는 내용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이 Confidence Calibrated Classifier를 학습하기 위해 사용한 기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OOD 샘플에 대해 낮은 confidence를 가지게 하기 위해 Confidence Loss라는 loss function을 제안했습니다. 이 Confidence Loss는 in-distribution 샘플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cross entropy를, OOD 샘플에 대해서는 출력값의 uniform distribution과 KL divergence를 최소화합니다. 이 loss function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in-distribution 샘플에 대해서는 정답 분류에 대한 출력값을 1로 나머지 분류에 대한 출력값을 0으로 만들고, OOD 샘플에 대해서는 모든 분류에 대한 출력값을 동일하게 출력하도록 만듭니다. 예시로 SVHN dataset을 학습 데이터로 사용하여 숫자를 분류하고자 할 때 SVHN 데이터는 in-distribution 데이터, CIFAR-10, TinyImageNet, LSUN 등 나머지 dataset은 OOD가 됩니다. SVHN을 일반적인 학습에 사용하는 cross entropy로 학습을 한 경우에는 학습에 사용한 SVHN뿐만 아니라 학습에 사용하지 않은 데이터의 경우에도 출력의 확률값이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비교하여 제안한 confidence loss로 학습을 한 경우에는 학습에 사용하지 않은 OOD 데이터에 대해서 출력의 확률값이 대부분 낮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제안한 confidence loss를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Confidence loss는 OOD 데이터를 학습 과정에서 사용하여 OOD 데이터의 출력값을 uniform distribution과 KL divergence를 minimize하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in-distribution 학습에 사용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명확히 정의할 수 있지만 OOD의 경우에는 우리가 정의하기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OOD 데이터는 학습에 사용한 데이터 이외에 모든 데이터를 포함하기 때문에 모든 종류의 데이터를 실제로 학습에 사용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OOD 중 in-distribution에 가까운 샘플들이 OOD detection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 OOD 샘플을 전체 데이터에서 골랐을 때와 in-distribution과 가까운 곳에서 집중적으로 뽑았을 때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전자의 경우 어느 정도 in-distribution과 OOD가 구분이 되지만 in-distribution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데이터의 경우에도 높은 확률값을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OOD 샘플을 in-distribution과 가까운 곳에서 집중적으로 뽑은 경우에 더 나은 확률값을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in-distribution에 가까운 OOD 샘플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인데요. OOD 데이터를 실제로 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GAN을 통해 OOD 데이터를 생성하여 사용합니다.
기존의 GAN objective에 추가로 생성된 이미지가 classifier에 입력되었을 때 출력값이 uniform distribution에 가깝게 함으로써 실제 in-distribution 샘플에 가까운 OOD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GAN objective에 더 추가적으로 생성된 이미지를 in-distribution 샘플에 가깝게 만들어주고 classifier에 입력했을 때 uniform과 KL을 가깝게 함으로써 어떠한 클래스에도 속하지 않는 OOD가 되게 합니다. 이렇게 위와 같은 objective를 최적화하였을 때 우리가 원하던 in-distribution에 가까운 OOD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앞에서 제안한 confidence loss와 OOD GAN을 동시에 학습해서 Confidence Calibrated Classifier를 학습하게 됩니다. 실제로 학습은 classifier와 GAN을 alternating하게 학습합니다. 다음으로는 해당 코드를 어떻게 실행하는지와 앞에서 설명드린 부분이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스 코드는 다음 링크의 GitHub에서 clone할 수 있으며 해당 코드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GPU 버전의 PyTorch가 필요합니다. 해당 코드는 우분투 16.04.1 파이썬 2.7 버전에서 테스트되었습니다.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는 마찬가지로 링크의 GitHub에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폴더는 소스 코드와 이를 실행하는 shell 스크립트 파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크립트 폴더는 일반적인 cross entropy를 사용하여 모델을 학습하는 스크립트와 제안하는 joint confidence loss를 통해 Confidence Calibrated Classifier를 학습하는 스크립트, 그리고 학습된 모델을 테스트하는 테스트 스크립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스크립트 파일은 소스 폴더에 있는 파이썬 소스 코드를 실행하며 results 폴더의 결과를 저장합니다. 제안한 joint confidence loss를 학습하는 코드를 살펴보면 우선 학습할 classifier 모델과 OOD 데이터를 생성할 GAN 모델, 그리고 각각의 optimizer를 정의합니다. 이 GAN discriminator는 실제 데이터에 대해서 1을, generator가 생성된 데이터에 대해서는 0을 출력하도록 학습합니다. 이와 반대로 GAN generator는 discriminator가 1로 출력하도록 학습하고 추가적으로 classifier에 입력하였을 때 uniform distribution과 가깝게 출력하도록 학습합니다. 마지막으로 classifier는 실제 데이터는 일반적인 cross entropy로 학습하고 GAN에서 생성된 데이터는 출력값이 uniform distribution과 가까워지도록 학습합니다. 스크립트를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이 results 디렉토리 아래에 폴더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폴더 안에는 학습 과정이 기록된 로그 텍스트 파일과 epoch마다 OOD GAN이 생성한 샘플이 저장됩니다. 이상으로 tutorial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